오, 오, 오케이.
네, 육십. 음. 음.
의욕이 앞서네요.
자, 하나씩 할게요.
예.
백스윙, 괜찮아요. 들고. <laughs>
제가 지금 장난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일단 피디님,
항상 피디님. 자, 들고.
와, 와, 예, 손이 말을 안 들어요, 프로님.
세게 쳐야 돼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제 몸의 해부 시간을 좀 가졌고요.
네.
<laughs> 얼마나 몸의 꼬임으로 치는 건지 진짜 제가 <laughs> 이십 년 골프 치면서 처음 느껴보는 몸의 변화긴 했어요.
네.
그래서 여자친구는 저도 키도 큰 편이어서 이백오십은 조금 쳐야 되는데 항상 이백이십, 삼십에서 머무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할 데가 없었는데 이렇게 프로님한테 몸 푸는 방법, 다른 훈련들을 보니까 확실히 이게 그냥 나오는 장타가 아니라는 거를 한 번 더 느낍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이제 볼을 쳐볼게요, 프로님. 부족하겠지만 조금 더 고칠 수 있는 팁, 보는 사람들도 아, 이거는 내가 해볼 수 있겠다라는 간단한 거를 조금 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앞에서 한번 몸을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자, 프로님, 그래서 제가 우선은 저는 티 높이를 사십에서 사십오 정도 하고 우선은 조금 볼 스피드가 육십 이상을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사실 마음으로는 육십오가 때렸다고 나오지만 트랙맨 수치상에서는 항상 결과가 조금 저는 항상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한 다섯 개를 쳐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오케이. 자, 다시.
그렇죠.
오케이, 다시.
너무 뒤에서 와요.
진짜요?
네. 너무 뒤에서 풀려요. 자, 딱 임팩트 해보세요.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치는 느낌이 그대로 들어야 돼요.
어,
네. 끌고 와서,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네. 근데 지금은 장타 스윙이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골프 메커니즘이에요.
와. 네. 아, 네네.
제가 가지고 있는. 그쵸.
볼 스피드가 왜 이렇게 안 날까요?
이제 늘릴 거예요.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잠깐 한 타임 쉬었으니까. 네, 잠깐 쉬었으니까. 근데 아까 임팩트 하는 그 펀치샷처럼 쳤잖아요.
네.
그 힘 그대로 피니시까지 가야 돼요. 아까 육십 나왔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그 힘으로 피니시를 만들어야 돼요. 그쵸. 이렇게 해야 올라가요.
오, 오, 오케이.
네, 육십. 음.
음.
의욕이 앞서네요.
자, 이제 가속도를 올려야 되잖아요. 이제 가속도를 올리기 최고 좋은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제 바꿀게요.
예.
공 안 치고 연습 스윙을 할 건데 있는 힘껏 돌려보세요.
예.
더 세게. 아니, 최대한 빠르게. 피니시 안 잡힐 만큼.
융!
또 바로 더 세게. 근데 지금 소, 힘이 여기서 쓰이거든요.
<laughs> 네.
힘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들어 보세요.
한 번만 보여주실 수 있으실, <laughs> 있으실까요?
자, 이게 여기서 풀리니까 이렇게 스윙이 와요.
어,
여기서, 여기서 빨라지고, 이게 가속도를 위해서 여기 막 잡는다고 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여기서 소리가 나서 넘어가는 게 아닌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소리 나야 돼요.
와.
이 릴리즈 하잖아요. 그러니까 임팩트를 하면 takeaway line까지 내려오죠.
네.
여기서부터 이 릴리즈 라인을 임팩 라인이라고 해요. 임팩 구간이잖아요. 임팩 라인 들어오는 시작부터 피니시까지 소리가 나야 돼요.
음.
여기서 이렇게 나는 게 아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와.
그럼 가속도가 붙어서 최고 스피드가 여기서 나오고 치고 올라가요.
여기서 진짜 맞아요. 앞에서 들으니까 확실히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몸을 이렇게 꼬아서 내려올 필요는 없어요.
어.
원래 내려오던 거에서 힘이 전환되는 포인트를 바꾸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그냥 예전엔 여기서 났다면 지금은 여기서.
그렇죠?
오케이.
근데 힘을 다 써야 돼요. 똑같이. 그렇죠? 이거를 더 빠르게 해야 돼요. 세게. 이걸로 땀이 떨어질 때까지 하셔야 돼요.
어때요, 소리? 소리가 어디서 나요?
여기서 나긴 해요. 근데 더 빨라야 돼요. 아까 여기서 나는 것보다 소리가 작아요. 세게. 자, 그대로 계세요.
이게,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가속도를 같이 올려드릴게요. 자, 하나씩 할게요.
예.
백스윙. 괜찮아요. 들고. <laughs>
제가 지금 장난친 것처럼 보이겠지만 일단 피디님,
항상 피디님. 자, 들고.
피디님 잠깐만 타임.
들고, 여기서 더 세게. 힘 빼고, 힘 빼고. 힘을 좀 빼고.
프로님, 저 이제 이상해. 몸이 망가진 거.
이제 힘을 빼고 가볍게, 몸을 최대한 가볍게 하세요. 가볍게, 그렇죠. 가볍게 한 상태로, 그렇죠. 빠르게. 이렇게.
<laughs> 아까보다 좀 빨라졌죠, 프로님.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빨라져야 꼬임이 생겨서 확 들어와요.
음.
그렇죠? 더, 더 세게. 피니시 안 잡힐 만큼 돌려야 돼요. 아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이게 프로님이 백 퍼센트 해야 돼요. 백 퍼센트로 돌려야 돼요.
프로님.
어, 그, 그 상태로 해야 돼요. 호흡이 가빠져야 돼요.
예.
아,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데 백 퍼센트 피니시 못 잡을 힘으로 돌려야 돼요.
예.
그쵸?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더 해야 돼요. 그쵸? 자, 연습 스윙 안 하고 칠 거예요.
예.
음.
다시.
괜찮아요. 힘들어도.
힘들어서 다시.
그쵸? 세게. 그쵸?
우와! 와, 다시.
어, 힘이 빠졌는데 속도는 유지돼요. 올라가거나. 그렇죠. 어, 계속. 이게 제일 힘들어요. 그쵸? 하나 더. 힘을 빼고. 그쵸? 힘을 뺐다가 써야 돼요.
아, 알겠어요.
힘을 빼면서. 그쵸?
와.
어, 힘든데 속도가 어때요?
어, 빨라요.
거리.
오케이, 좋아요. 거리 좋은 것 같고. 아니.
그쵸?
오!
오, 올라간다.
오! 오케이.
어, 육십일.
이백이십육.
오, 힘을 모았다가 팡 터트려야 돼요. 최대한 가볍게 올라갔다가 한 번에 빵! 그렇죠?
아, 오케이.
아까 임팩트 했던 것처럼. 자, 빨리는 지나가되 아까 펀치샷 했던 거 있죠?
네.
그거를 하셔야 돼요. 딱 다섯 개만 더 할게요.
펀치샷 했던 거, 프로님, 몸 뒤집어지지 말고, 이렇게.
그대로 해서 피니시까지 가야 돼요. 피니시 잡지 않아도 돼요.
네.
최대한 가볍게 올려야 돼요. 몸에 힘이 빠진 상태로 이완시켜서 올렸다가, 그렇죠. 좀 낮게 쳐야 돼요. 가볍게 올렸다가 빵! 그렇죠.
어이.
어, 속도는 계속 유지가 돼요. 호흡을 하세요.
네.
호흡을 참지 마세요. 참으면 힘이 올라가요.
아, 오히려.
여기 힘을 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세게 많이 돌린 거예요.
음.
승모근의 힘을 빼기 위해서. 그쵸. 지금 조금 뒤에서 봤어요.
와! 와!
어.
이백이십이요.
어. 분명히 힘은 굉장히 힘들어요.
네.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유지가 돼요.
와.
훈련을 이렇게 해야 돼요. 힘이 없을 때까지 몸을 만들어 놓고 그 상태로 계속 쳐야 돼요.
음.
근데 힘이 빠지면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에 힘이 빠진 거예요.
음.
그러면 사용해야 되는 부분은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래 치신 분들이 비거리 늘리기 더 쉽다는 거예요.
아, 오히려.
오래 치신 분들은 습관이 되어 있지만 힘이 위에 있거든요.
네. 네네.
컨트롤 치는 것만 하게 돼요.
아.
여기 힘을 빼버리고 스윙을 돌리게끔 하는 거예요.
그쵸. 아까 처음에 쳤을 때보다 지금 승모근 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빠진 게 좀 느껴지긴 해요, 프로님.
네, 네, 없는 상태로 쳐야 돼요.
상체는 정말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네요.
네. 음, 백스윙 조금 더 가볍게 올리셔도 돼요. 백스윙 올라갈 때 코킹되는 지점에서부터 팔이 힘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좀 더 가볍게. 아,
여기서도 힘이 빠져 있어야 돼요. 탑에서 약간 팔을 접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정말 약간 이런 느낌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런 느낌처럼 부드럽게는 올리되 가볍게는 올리되 흐느적거리진 않아야 돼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어, 육십일 넘어가요.
육십일. 오케이.
가볍게. 그렇죠. 오히려 호흡을 백스윙 올라갈 때 마시면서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훈련이잖아요.
음, 네.
어, 필드에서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훈련이기 때문에 호흡도 좀 편안한 호흡을 만들어 보세요.
네.
호흡은 참지 마세요.
그럼 프로님은 올라갈 때 어떻게 하세요, 호흡을?
내려올 때 참고 내리시고. 저는 올라갈 때 마셔요. 마시고 참고 내려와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려올 때 호흡을 참는 거예요.
아,
그렇죠. 어, 공이 떨어지는 라인이 안 보여요.
아, 진짜.
제가 몸을 이완시켜서 올려야 돼요. 이완시켜서 몸에 힘 다 푼 상태로 빵!
아, 위험하다.
자, 제가 최대한 가속도를 올릴게요. 이제 이제, 쉬, 이제 쉬는 시간. 프로님이 힘든 건 없어요. 괜찮아요. 많이 해봤어요.
네. 어떻게 할까요, 프로님?
그냥 똑같이 치시면 돼요. 손, 조금만 상체만 숙이시고 어드레스 하실 때 그래야 힘이 내려오니까 손을 최대한 빠르게 내려오세요.
네.
하체는 제가 만들게요. 음. 자, 공 놓으시고 약간 원래 놓으시던 것보다 볼 하나 정도 왼발에 주세요. 괜찮아요. 안 맞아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예, 알겠습니다.
세게 치셔야 돼요.
이게 빠르니까 손이 못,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이 속도를 따라올 만큼 내리려고 하셔야 돼요. 자, 들고 가볍게 올렸다가 팡!
와, 와, 예, 손이 말을 안 들어요, 프로님.
세게 쳐야 돼요. <laughs> 근데 이게 타이밍이 한번 들어오면 가속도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진짜로.
그렇죠?
아.
괜찮아요. 세게 쳐야 돼요.
와, 진짜 큰일 났다. 아, 프로님 말을 안 들어요, 몸이.
세게 쳐야 돼요. <laughs> 몸은 안 써도 돼요. 그냥 팔로만 쳐도 괜찮으니까 그냥 최대한 빠르게만 움직여보세요. 손만 써도 괜찮아요. 몸은 일체 안 써도 돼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아, 오케이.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세 개만 더 할게요.
네.
가볍게.
와, 다시, 다시.
괜찮아요.
아, 진짜.
<laughs> 자, 마지막.
아, 마지막, 마지막. 아.
마지막. 그렇죠. 자, 이 상태로 프로님이 치셔야 돼요. 자, 프로님도 땀 흘리시죠?
예.
이렇게 해야 돼요.
와.
땀이 난 상태로 훈련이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와.
네.
진짜.
<laughs> 아까 같은 거 가볍게 올려서 한 번에 폭발적으로 약간 펀치샷처럼 피니시까지.
와. 예.
그렇죠.
어?
피니시 잡히면 안 돼요. 피니시 잡히면 안 돼요. 못 잡을 만큼 휘둘러야 돼요.
어. 네.
그렇죠. 좀 너무 뒤에서 와요. 조금 더 눌러야 돼요.
아, 그러네.
그렇죠.
오.
어, 막 힘든데 속도가 안 쳐져요.
와.
가속은 이렇게 올려야 돼요. 근데 프로님 채 잠깐 제가 볼게요.
자, 이제. 예. 아, 파이브 했습니다.
S예요?
예.
이거 쳐보실래요?
예.
이거 육십일 알이거든요.
예.
그게 헤드 밸런스가 조금 더 가벼워요.
음.
근데 이거 지금 웨이트 재면 디 파이브 나와요.
예. 어, 좀 헤드가 진짜 가볍네요.
가벼운데 프로님 거보다 웨이트는 무겁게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거 지금 몇 인치죠, 프로님?
네. 그거 사십오 인치예요. 딱.
사십오.
네. 그대로 휘둘러 보세요. 가볍게. 그렇죠. 속도가 좀 빠르게 느껴져요.
음,
네.
그렇죠. 육십이 그냥 찍히잖아요.
어,
제가 이거를 좀 바꿔드릴게요. 물 한 모금 드세요.
예.
<laughs> 이게 진짜 힘이나 피지컬 가지고 장타를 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이 악물고 쳐요. 저는 일주일에 칠 일 동안 해요. 그리고 연습은 시합이 다가오면 시합 시간에 맞춰서 움직이지만 그게 아니면 제일 뜨거운 시간에 볼 쳐요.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제일 뜨거울 때 그 집중이 흐트러지잖아요.
어.
빨리 지치잖아요. 그때 그냥 수분 보충해 가면서 치는 거예요. 이거 쳐보세요.
예. 이거는 사양이 어떻게 돼요, 프로님?
아니, 같은 거예요.
아, 가지고 와요?
같은 거에서 헤드 무게 추만 뺀 거예요.
아, 무게 추만 빼셨어요?
네. 그쵸.
와, 수고!
오. 가죠?
아.
이제 조금씩 심호흡 하면서 치실게요. 쉬엄쉬엄 하면서.
와, 프로님 오 도?
네.
오 도.
이제 심호흡 하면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때려야 돼요.
예.
<laughs> 좀 웃긴 말이긴 한데 가볍게 들고 한 번에 팡! 한 방 한 방을 위해서 치는 거예요, 이제. 그쵸? 어.
와, 어우.
이렇게 속도를 올리는 거예요, 볼 스피드를.
어.
음.
어.
계속 육십일 나오죠. 그쵸?
어.
어. 이제 조금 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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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저 비닐에 그 물 다 드신 거 얼음만 좀 모아서 좀 묶어 주실래요?
네. 열을 좀 식히라는 말씀이신 거죠?
어, 괜찮아요. 열 식히고 또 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어, <laughs> 이제 기본 워밍업이 끝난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하는 워밍업이에요. 그럼 워밍업 하는데 두 시간 걸려요.
근데 이게 지금 볼 스피드가 늘었는데 자꾸 오른쪽 열리는데 이걸 못 닫아줘서.
네. 못 닫은 게 아니라 못 따라와요. 왜냐면 프로님 스타일이 자체가 이렇게 풀리니까 이 풀리는 범위의 회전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늦게 오는 거거든요. 이 풀리는 걸 막아놔야, 떨어뜨려야 타이밍이 맞아 들어와요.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현재 프로님은 이렇게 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네. 이거를 끌고 와야 돼요. 공 쪽으로. 여기서 공 쪽으로 이렇게 끌고 와야 돼요. 다이렉트로. 그럼 공이 왼쪽으로 들어와요. 원래 워밍업 하고 나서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쉬어요. 그냥 시원한 데서 몸에 열을 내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몸을 다시 열만 올리고 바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 한국의 장타 선수들 중에서 제가 이제 장타 고문관이라고 불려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선수들한테도 약간 미친놈 소리는 들어요. 볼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근데 이게 피지컬이 어떻고 뭐 하잖아요. 그거를 이기기 위해서는 진짜 노력 말고는 없어요.
프레임처럼 끌고 와서 이렇게 때리면 데미지가 안 오는데 여기 스피드는 빠른데 얘가 못 따라오니까 자꾸 이렇게 쳐지면서 여기가
아마 내일 아침 일어나시면 이쪽 허리랑 여기 팔이 아프실 거예요.
아, 근데 프로님이 그 임시완 프로님 유튜브 나오셔서 한 번 치면 머리 아프다 하시잖아요.
네.
좀 웃긴 소리 하는데 지금 머리가 좀 아파.
맞아요.
어.
네. 이렇게 치면 <laughs> 머리 아파요. 진짜로 머리가 울려요.
나 지금 이백 미터 치면서 이렇게 장타, 장타 선수인 것처럼 지금 이게 막 지금 얼음 대고 막 지금.
오늘 나중에 끝나시고 댁에 가실 때 편의점에서 얼음 있거든요. 큰 걸 사가세요. 그래서 봉투를 갖다 놓으시고 이 여기 목 뒷목 있죠? 뒷목이랑 어깨랑 팔꿈치 여기를 얼음으로 다 덮어 놓으세요. 아니면은 집에 혹시 욕조 있으면 얼음을 좀 많이 사세요. 욕조에 얼음 넣어 놓고 찬물 받아가지고 딱 십오 분 동안 그냥 냉찜질 시키세요.
지금
여기까지 담궈서 회복 속도가 올라가요. 실제 미국에서는 모든 운동 그 엘리트 선수들 있죠. 고강도 훈련하고 나면 그냥 바로 그냥 얼음탕에 들어가요. 저도 그렇게 해요. 이게 근육통이 오는 게 기본적인 근육에 부상이 왔다는 건데 따뜻한 걸 하게 되면 그 부상에 염증이 생겨요. 그대로 냉각시켜서 바로 회복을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네, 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원래 이거를 제가 안, 방송에서 이야기를 안 해요. 진짜 하다가 하는 분들이 이렇게 돼요. 그 알고 있으니까 제가 안 시킨 건데 그냥 첫 게스트라고 하시기도 했고 너무 제가 하, 뭘 하는지를 궁금해 하셨기 때문에 그냥 이거에 집중적으로 알려드린 거예요. 헤드가 너무 무거워요. 헤드 웨이트를 낮춰야 돼요.
알겠습니다.
어. 그렇죠. 하체가 조금 더 열리고 상체는 조금 더 잡혀야 돼요. 지금부터 툭툭 정말 가볍게 일 미터 per sec씩 올릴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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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이제 속도를 올릴게요. 그렇죠. 빵! 그렇죠.
와, 이백오십 한번 때리고 싶다.
힘을 모아서 한 번에 이악 물고. 오! 와, 백삼십 올라갔어. <laughs>
아! 와, 나이스. 오!
어.
삼백이십사.